2장입니다. 사도행전 2장 5절부터 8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 5절부터 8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 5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아멘. 그러면서 그 밑에 보면 15지역에서 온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분들이 열렸을까요? 전도 운동의 시작입니다. 먼저 우리가 서론에서 확실히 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7절에 보면 6절에도 나오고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말한 것을 가지고 소동했냐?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그 지역의 언어들이 다 달랐습니다. 근데 그 지역 언어들로 제자들이 말한 겁니다. 소동하고 또 7절에 보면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갈릴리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8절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이렇게 나. 어떻게 우리 지역 말로 하냐. 이게 영어로 보면 native language라고 나와요. 그 지역의 말, 실제 그 언어, 그 지역의 말이 다른데 이 갈릴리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지역 사람도 아니고 우리 언어를 배운 사람이 아닌데 우리 지역 말로 이 말을 하느냐. 여기에 제일 먼저 놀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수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능력, 우리의 지금 어떤 현실의 상황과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이 부분을 붙잡아야 됩니다. 전도 운동에서 가장 첫 번째 붙잡아야 될 게 뭐냐? 우리의 수준, 능력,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참 복음 가진 자를 통해서 전도 운동을 이뤄나가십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요, 정말 아멘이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이요, 이 상황을 놓고 보면 우리와 비교도 안 되게 어렵습니다. 솔직히 지금 저나 여러분이라면 우리가 힘들다, 어렵다, 고난이란 단어 자체는 저는 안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나 좀 맞을까 하죠. 우리에게 무슨 고난이 있다. 저나 여러분은 무슨 고난이 있습니까 요즘에? 그게 여러분 고난이란 단어라고 표현이나 됩니까? 뭐 좀 어렵다. 솔직히 뭐가 어렵습니까? 뭐 힘들다? 뭐가 힘듭니까? 사실은요, 이 초대교회와 성경에 있었던 전도운동에 쓰임받은 사람들의 상황과 보면은요, 비교도 안 됩니다. 우리의 상황과는요, 비교도 안 될 만큼 어려웠습니다. 진짜 이들의 상황은요, 전부 다 완전 핍박이었습니다. 전부 다 핍박받는 상황이었습니다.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요. 그리고 전부 다 초대교회는요, 순교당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말, 그 증인이 순교자라는 뜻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서 핍박받고 고난당해서 죽을 것이다 그랬다니까요. 정확한 해석을 원어대로 해석하면 그 말이 맞다니까요. 땅 권능을 받으면은 땅끝까지 이르러 엄청난 부자가 되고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축복을 받을 것이라 한 것이 아니고 권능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고난당하다가 죽을 것이다요. 그게 초대교회에 받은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지금 사실은요, 우리가 제일 먼저 이 전도운동의 서론에서 확실하게 붙잡아야 될 게요, 우리는요 이런 거에 다 빠져 있습니다. 그 제일 제가 어떤 때 보면 안타까운 게 얘기를 해보면요, 전부 힘들다라는 거예요. 뭐가 힘든데?
진짜 얘기하고 싶어요. 뭐가 힘드냐고. 전부 육신적인 거예요. 조금 그 힘들지 않은 거기에 다요 속고 있습니다. 분명히 오늘 이 사람들이 말합니다. 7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 말은 많은 게 들어있습니다. 정말 힘없는 사람들이고 연약한 사람들이고 실력도 없는 사람들이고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요. 그런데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전도운동을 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굳이 육신적으로 따진다면요, 저와 여러분의 조건은요, 이들보다 훨씬 좋습니다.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들과 함께 하셨던 성삼위 하나님은요, 지금 똑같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요, 쓸데없는 핑계 이유만 없애버리면 돼요. 그래서 뭘 하면 되냐? 자, 이 전도운동의 시작이 바로 뭐냐? 크게 이겁니다. 기도운동입니다. 전도운동의 시작은 바로 기도운동입니다. 왜 기도운동이냐? 우리의 수준, 우리의 능력, 우리의 이 상황, 이 속에 있는 것, 또 이 안에서 보고 듣고 배운 걸 가지고는 전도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상관없이 이걸 넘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최고의 무기를 주셨다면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시대 시대마다 중요한 전도운동에 쓰임받은 사람은 반드시 이 기도의 비밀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현장만 봐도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이 비밀을 누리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오늘 이 문을 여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요, 제일 첫 번째입니다. 올해 주셨던 메시지 두 가지를 딱 붙잡으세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뭐였죠? 치유입니다. 올해 주셨던 메시지 두 가지를 딱 붙잡으면 됩니다. 먼저가 치유입니다. 치유는 한마디로 뭐냐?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자, 여러분 잘 아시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지금도 나와 전 세계 사람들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이요, 사실은 창세기 1장 1절이 딱 풀려지면 다 풀려지는 거예요. 깊이 들어가면은요, 창세기 1장 1절이 안 풀려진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이 말을요 알아요. 다 아는데 실제로는 인정 안 하고 실제로는 안 믿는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라는 말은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 생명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번에 홍콩 집회 마지막 결론에도 이 목사님 메시지가 아무리 지금 내가 많은 걸 쌓아도 그거 가지고 천국 못 간다. 아무리 돈을 벌어도 그 돈 가지고 천국 못 간다. 아무리 내가 뭐 많은 걸 이루고 육신적인 거를 가지고 있다 해도 그거 가지고 천국 가지 못한다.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다. 그러면 진짜 남는 건 뭐냐? 전도운동이다. 올바른 복음운동하는 교회와 RUTC를 남겨라. 자, 실제로는요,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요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안 풀린 겁니다. 여러분이요, 진짜 저나 여러분이나요, 하나님이요, 요 목에요 선 하나만 탁 건드려 놓으면은요 꼼짝 못합니다. 진짜 못합니다. 여러분 손발도 못 씁니다. 선 하나만 하나님 딱 건드려 놓으면은요 못 움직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요 조그만 병 하나만 생겨도요 못 움직입니다. 여러분, 암덩이가요 뭐 1cm, 2cm, 3cm, 5cm만 되면요 굉장히 큰 거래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요 그 차지하는 비율을 보세요. 우리 몸에서 5cm면은요 아주 작은 겁니다. 하반신 없어도 살고 팔 다 없어도 삽니다. 그런데 몸에 암덩이 그 몇 cm짜리 있다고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요 사실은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잖아요. 이만큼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요 진짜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큰 사람들 되게 어리석더라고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길을 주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요. 그 그리스도가 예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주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 되신 예수입니다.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가 요한복음 19장 30절에 하나님 떠난 것, 또 죄와 저주, 사단 문제 완전히 해결하신 겁니다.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믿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게 완벽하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게 바로 성령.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우리에게 완전한 축복을 주신 겁니다. 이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으로 진짜 끝나는 것이 이것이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라는 것이 치유입니다. 전도운동의 시작은 기도운동인데 그 기도운동의 그럼 시작은 또 뭐냐? 그게 바로 치유입니다. 치유는 뭐냐? 육신적으로 뭐가 고쳐지는 것이 치유가 아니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정말 함께 하신다. 어떤 상황 조건하고 상관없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오늘 이 15나라의 문이 열렸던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 사람들은 전부 어떤 사람들이에요? 치유받은 사람들이에요. 치유가 뭐냐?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 축복으로 뭐 했던 사람들입니까? 이거 했던 사람. 행복한. 여러분, 뭐 때문에 행복하냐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뭐가 막 잘 되니까 행복하고, 돈이 벌리니까 행복하고, 일이 잘 되니까 행복하고, 내 상황이 풀리니까 행복하고, 그 사람은 치유의 반대, 병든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런 조건과 아무 상관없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것 때문에 정말 행복한 사람. 그 사람 치유받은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무슨 이유가 있고 핑계가 있고 뭐 어떤 상황 뭐가 좋다 안 좋다, 그 사람은요 병든 사람이에요. 제일 첫 번째 치유받은 사람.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주신 메시지가 서밋입니다. 자, 서밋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서밋입니다. 영적 서밋. 육신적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은 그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가장 우리에게 누구나 다 구원받은 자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영적 서밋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 비밀을 가지고 내가 영적 서밋으로 가는 그 시간이 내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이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반드시 내가 이 하나님의 비밀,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비밀을 가지고 혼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힘을 얻는 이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 시간이 있으면요, 모든 부분을 이렇게 넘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힘이 없는 사람은요, 아무것도 아닌데요, 별거 아닌 거예요. 다 걸리고 속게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내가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비밀을 실제로 내 것으로 누리는 시간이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요, 누림이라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가장 누리는 거, 가장 잘 사용하는 게 뭐다? 기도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에 가도 승리할 수 있는 무기가 기도입니다. 전도운동의 시작이 뭐냐? 기도다. 진짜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이 힘으로 얻는 시간. 이게 되어지면은 여러분이요, 반드시 어떤 기도가 되어지냐? 이 기도가 되어져요. 예배 기도가. 지난 수요예배 때도 얘기했죠. 오늘 앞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이스라엘의 절기거든요. 자, 다른 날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도 있잖아요. 한 열흘 동안 기도했으니까 다른 때 하나님이 할 수도 있고 그 이후에도 할 수 있죠. 근데 왜 오순절날 날이었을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같이 이스라엘이 다 모이는 날이에요. 많은 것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모여서 예배하는 것 같지만 함께 모여서 예배하기로 정해서 예배하는 이 날에 하나님은요, 그곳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말씀 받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랬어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말씀 받을 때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이루셨냐. 3절에 보면, 2장 3절에 보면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다. 그러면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래. 같이 모여서 우리가 예배하고 말씀 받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요, 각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한 거예요. 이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는요, 드리면 드릴수록 축복인 겁니다. 사람들이 잘 몰라가지고요, 예배의 축복을 못 누리는데요, 진짜 이 비밀을 알고요, 예배의 축복을 진짜 누린다면요, 모든 것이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내가 1000시간 10,000시간 노력하고 수고한 것보다 더 큰 축복이요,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역사하는 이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가장 축복된 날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만 되어져도 사실은요, 충분합니다. 이 비밀을 내가 정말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요, 나에게 어떤 특별 특별 하나님이요, 이 시간을 주시잖아요. 어떤 특별한 일을 주실 때가 있잖아요. 특별한 사건이나 특별한 상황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요, 완전히 이 시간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로 10절에요. 정말 하나님의 이 능력 속으로요, 깊이 들어가요. 하나님의 큰 응답과 축복을 확인할 시간표입니다. 자, 이렇게 내가 이 비밀을 누리면 됩니다. 요거만 되어지면 사실은요, 전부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제 우리가 진짜 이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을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이 이겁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이요, 사실은 나머지는요 다 지나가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요 정말 깨달아야 될 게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요 이 정확한 복음을 내가 실제로 말씀 속에서 체험하는 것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 교회에 이렇게 흘러온 것 중에도 보면은요, 진짜 복음 아닌 다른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제가 윤수윤이한테 잠깐 얘기를 해줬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 찬양 얘기를 해줬어요. 찬양이 뭔지 아냐. 근데 대부분이 지금까지 이렇게 찬양하는 사람들 찬양하는 거를 보면은요, 복음 없이 찬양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싫어한 게 뭐냐, 찬양 실컷 하고 예배 시간에 말씀 시간에 내내 졸아요. 찬양 실컷 하고 뒤에서 돌아다녀요. 찬양할 땐 막 손 들고 별거 다 하는데 예배는 전혀 안 돼요. 그리고 찬양이 어떤 찬양이 많냐, 감정을 돋구는 찬양이 굉장히 많아요. 한때 막 그래 우리나라 손 들고 찬양하고 막 그게 나쁜 건 아닌데요. 그 사람들 뒤 내려가면은요, 뒤로 돌아가면은요, 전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요, 복음 체험이 안 되고 찬양하고 모든 걸 하면 돼. 하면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입니다. 요게 되어지면 진짜 보여집니다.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전도운동이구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전도운동이구나. 지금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게 뭐냐? 참 전도운동이구나. 이거 외에는요, 남는 게 없습니다. 정말 제가 봐도요, 아, 내가 진짜 복음을 체험하고 이 전도운동 속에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구나. 나머지는 전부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그렇다면 내가 있는 이 현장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전도하는 중요한 시스템, 이 부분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 그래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정말 지교회 다락방, 이게 가장 중요한. 그래서 요걸 결단이라고. 이게 올해 주신 메시지 세 가지 아닙니까? 그렇죠? 정말 사도행전 27장 24절, 어제 기도수첩 아닙니까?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바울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바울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가이사 황제에게까지 가서 이 정확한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거기에 바울을 부르신 겁니다. 그렇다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 앞으로 인도받을 부분이 뭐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결단을 내리고 1번, 2번 속으로 들어가면 오늘 보니까요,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전부 문을 다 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시는 겁니다. 우리의 수준, 능력, 상황과 상관없이 이 사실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이 문을 여신 거예요. 어느 정도냐? 다 놀랬다고 했잖아요. 전부 이상히 여겼다고 했잖아요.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큼, 심지어는 11절에 보니까 술 취했다, 조롱해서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했다 할 만큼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문을 여신 겁니다. 정말 여러분이요, 올해는요, 이 응답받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진짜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제일 결론 내리는 게요, 제가 그런 표현을 씁니다. 요즘 많이 쓰는데, 걸려들지 마라. 어떤 거에도 사단의 속임수에 걸려들지 마라. 오늘 디모데후서에 나오는데요, 2장에도 보면요, 디모데에게 계속 얘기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 쓸데없는 말, 허탄한 신화. 그걸 오늘 디모데후서 2장을 안 읽는데 그 뒤에 보면 뭐라고 바울이 표현하냐면요, 악성 종양이라고 해요. 이번 성경에 악성 종양으로 해석했더라. 그게 괴저라고 나오더라고요. 그게 뭔가 해서 영어로 찾아보니까요, 괴저라는, 근데 영어 단어를 그 한국말로 게 괴저. 괴저가 뭐냐? 피가 안 통해서 다리나 어느 부분이 썩어가지고 썩어 들어가는 거. 창질. 이렇게 표현했더라. 그걸 악성 종양이라고. 쉽게 말하면 암덩이에요. 그게 전부 뭐냐? 쓸데없는 말, 쓸데없는 생각, 그것 때문에 다 놓치니까 디모데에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전도운동할 디모데에게 그런 거 하지 마라. 그건 악성 종양과 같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진짜 그거에만 안 걸려들고 이 결단 내리고 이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주변에 전도운동의 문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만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복음과 전도운동만이 하나님이 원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전부 지나가는 겁니다. 나머지는 중요한 뭐 찬양도 뭐 헌신도 봉사도 뭐 모든 뭐 시스템은요, 그건 전부 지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건 딱 하나입니다. 복음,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은 제자, 구원받은 성도, 여기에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 말씀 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사도행전 2장에 있었던 그 전도운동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복음과 전도운동을 가지고 결단하며 치유 서밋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예비한 전도의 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